하루 2분으로 막힌 혈관이 청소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60세 이후라면 반드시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손가락 끝을 만져보세요. 혹시 얼음장처럼 차갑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그 이유는 뭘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몸속 혈관이 조용히 막혀가고 있다는 신호예요. 더 무서운 건 손발이 차가운 건 시작일 뿐이라는 겁니다. 다음은 심장이고 그 다음은 뇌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28년간 연구된 혈관 건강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72세 김정자 어르신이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 김정자 어르신은 손발이 저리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아침마다 머리가 멍했는데 건강검진 결과 혈관이 여러 곳 막혀 있다는 결과를 듣게 되었습니다. 목 쪽 경동맥이 40% 막힌 상태이며 다리 혈관도 좋지 않았죠. 그런데 단 3주 만에 이 어르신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손발이 따뜻하고 머리도 맑고 계단도 거뜬히 걸어 다니게 되셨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단 2분짜리 방법 덕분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같은 나이인데 왜 어떤 분은 혈관이 깨끗하고 어떤 분은 막혀 있을까요? 유전? 운? 아닙니다. 차이는 딱 하나. 매일 2분 혈관을 깨우는 습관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혹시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아침에 머리 멍하고 손발이 차고 저리는 증상 또는 밤에 다리에 쥐가 나서 밤잠을 설치거나 밤새 다리를 주무른 적이 있으셨나요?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계단만 올라도 가슴 답답한 증상 말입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의학 연구 결과를 보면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전신 건강과 노화 예방의 핵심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어떤 분은 75세인데 혈관이 50대처럼 깨끗한 분들도 계시고 반대로 55세인데 혈관이 막힌 분들도 많습니다. 한국인 사망원인 1위가 뭔지 아세요? 심혈관 질환입니다. 심근경색, 뇌졸중, 전부 막힌 혈관 때문이에요. 더 무서운 건 혈관은 조용히 막힌다는 겁니다. 증상이 나타나면 이미 80% 막혀 있는 상태죠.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막힌 혈관도 다시 살릴 수 있거든요. 혈관은 살아있는 조직이니까요. 오늘부터 따라만 하시면 여러분도 김정자 어르신처럼 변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걸 아셔야 해요. 혈관은 왜 막힐까요? 콜레스테롤 때문이라고 대부분 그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그것도 있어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 문제 중 하나가 바로 움직이지 않는 생활 습관입니다. 하루 종일 소파에 앉아 계시면 피가 다리로 내려가 고여요. 그리고 점점 끈적해지면서 혈관 벽에 달라붙기 시작합니다. 서울대병원 연구 결과를 보면 하루 6시간 이상 앉아 있으면 하지 혈류가 감소하고 혈전 위험이 증가하며 심혈관 질환 위험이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럼 헬스장이라도 가야 할까요? 아니에요. 그냥 집에서 의자에 앉아서 딱 2분이면 된답니다. 우리 몸속의 피는 근육이 움직일 때마다 펌프처럼 순환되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히 종아리, 손가락 같은 작은 근육들이 움직이면 혈관이 자극을 받아 피가 쫙 흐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를 따라해 보시겠어요? 준비되셨죠? 첫 번째, 발끝 펌프 운동입니다. 종아리를 한번 만져보세요. 물렁하죠? 이건 근육이 약해졌다는 신호예요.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라 불린답니다. 혈액순환의 보조 역할을 하는 종아리 근육이 수축하면 다리의 정맥을 압박해 혈액을 심장 쪽으로 밀어 올립니다. 근육이 약해지면 피가 다리에 고이고 손발이 차가워지고 심장에 부담이 가는 겁니다. 준비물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지금 앉은 그 의자면 됩니다. 자, 따라 해보세요. 편하게 앉으세요. 양발 바닥에 쭉 붙이고요. 발끝을 들어 올리세요. 발 뒤꿈치는 바닥에 붙인 채 발끝만 최대한 높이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종아리 뒤쪽이 당기시죠? 이게 피를 위로 올려 보내는 거예요. 이번엔 발끝을 아래로 꾹 누르세요. 발등 쭉 펴지면서 종아리 앞쪽 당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위아래로 10번만 반복하세요. 딱 1분이면 끝나요. 이게 정말 효과 있을까? 궁금하시죠? 일본 도쿄 의과대학에서 65세 이상 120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어요. 3주간 매일 이 운동을 두 번씩 했더니 혈류 속도가 40% 증가하고 손발 저림이 78% 감소하며 혈압도 평균 8에서 12 정도가 낮아졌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종아리 근육이 펌프질하면서 심장 부담을 줄여주거든요. 심장 혼자 일하는 게 아니라 종아리가 도와주는 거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낙상 예방 효과도 있어요. 이 운동을 꾸준히 하면 종아리가 튼튼해지는 건 당연하고 균형 감각도 좋아지고 발목도 안정이 됩니다. 또한 낙상 위험도 45%가 감소하게 됩니다. 지금 바로 해보세요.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끝이 따끈해지죠? 종아리 당기는 느낌. 이게 피가 도는 신호예요. 김정자 어르신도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그런데 3일 만에 발이 따뜻해졌고 일주일 후에는 밤에 쥐가 안 나게 되고 2주 후에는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차는 걸 확실히 느끼셨다고 합니다. 두 번째, 손끝 순환 마사지입니다. 윤상호 어르신은 손이 너무 차가워서 겨울마다 고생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장갑을 껴도 손이 시렵고 밤에는 손이 저려서 잠을 못 자고 젓가락질도 힘들었답니다. 그런데 이 방법으로 완전히 달라지셨다고 해요. 손끝 한번 보세요. 손톱 색깔이 분홍빛인가요? 아니면 창백하거나 보라빛인가요? 손톱 색깔은 혈액순환을 보여주는 신호등이에요. 손끝까지 피가 잘 도는지 바로 알 수 있죠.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손끝에는 신경과 혈관이 아주 많이 모여 있어요. 손끝을 자극하면 온몸 혈액순환이 좋아지는 효과가 있답니다. 자, 따라 해보세요. 양손을 마주 대고 빠르게 비비세요. 슥슥슥슥 20번에서 30번 정도. 열이 나는 느낌이 들 때까지요. 이게 혈관을 확장시켜 준답니다. 손가락을 하나씩 꾹꾹 눌러주세요. 엄지부터 새끼손가락까지 각 손가락 5초씩 손가락 끝부터 뿌리까지 쓸어내리듯이 손가락 끝, 특히 손톱 양옆을 꾹 누르면 혈액순환이 확 좋아져요. 한의학에서 정혈이라 부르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손바닥 한가운데 움푹 들어간 곳 있죠? 주먹 쥐면 중지 끝 닿는 부분. 여기를 엄지로 원을 그리듯 눌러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10번, 반시계 방향으로 10번. 손목도 돌려주세요. 시계 방향 10번, 반시계 방향 10번. 손목 혈관도 자극이 돼서 팔 전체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양손 다 해주시고요. 1분에서 1분 30초면 충분합니다.
서울대병원 재활의학과 연구 결과 손끝 자극을 주는 행동을 매일 2분씩 4주간만 해도 말초 혈류량이 25% 증가, 혈압도 평균 10 정도 낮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손끝을 마사지하면 자율신경이 안정되면서 혈압이 자연스레 내려가거든요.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도 감소하고 말이죠. 그리고 치매 예방 효과도 있어요. 손끝 신경이 뇌와 직접 연결돼 있거든요. 손끝을 자극하면 뇌가 활성화되면서 기억력, 집중력이 좋아진답니다. 윤상호 어르신은 말씀에 의하면 요즘 손 안 시리고 밤에 안 저려요. 신기하게 머리도 맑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진 것 같아요 하고 좋아하신답니다. 자, 여러분도 지금 당장 한번 해보세요. 손 비비고 손가락 꾹꾹, 손바닥 마사지, 손목을 빙글빙글 돌려보세요. 빨개지면서 따뜻해지죠? 손가락 끝까지 피가 도는 느낌이 들죠? 세 번째는 귀 자극과 호흡법입니다. 귀 만지는 게 혈액순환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많이 궁금해 하세요. 귀에는 우리 몸에 중요한 신경들이 지나가요. 특히 혈압 조절하는 미주신경이 귀를 통과하는데요. 미주신경은 뇌에서 나와 심장과 폐, 위장까지 연결되는 아주 중요한 신경이에요. 심장 박동, 혈압, 스트레스 관리를 다 담당하죠. 귀를 자극하면 미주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심장이 안정되고 혈압이 감소하며 뇌 혈류량이 증가합니다. 자, 따라 해보세요. 양손으로 양쪽 귀를 살짝 감싸듯이 잡으세요. 너무 세게 말고 부드럽게요. 귀를 위로 쭉 당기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머리 쪽으로 늘어나는 느낌이 들죠? 이번엔 아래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깨 쪽으로 늘어나죠? 앞으로 접어보세요. 귀가 얼굴 쪽으로 접히면서 귓구멍이 막히는 느낌이 들 거예요. 5초간 유지하시고요. 이번엔 뒤로 젖혀보세요. 뒤통수 쪽으로 펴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이것도 5초를 유지해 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5번 천천히 빙글빙글 돌려주세요. 귀 전체를 손으로 감싸고 빙글빙글 돌리는 겁니다. 그 다음 반대 방향으로 5번. 귀 전체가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혈액이 귀로 몰려오는 느낌도 들고요. 귀 전체 따뜻해지고 혈액 몰려오는 느낌 들죠? 다음은 귓볼도 엄지와 검지로 살살 주물러 주세요. 귓볼에는 특히 눈과 뇌로 가는 혈자리가 있어서 귓볼을 자극하면 머리가 맑아지고 눈이 밝아집니다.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깊은 호흡을 함께 하세요. 이제 귀에서 손을 떼고 깊게 숨을 쉬어 볼게요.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세요. 하나, 둘, 셋, 넷. 배가 부풀어 오르도록 깊게 들이마시세요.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입을 오므리고 후하면서 천천히 내쉬세요. 이걸 3번에서 5번 반복하면 됩니다. 이 호흡법이 왜 중요하냐면요. 깊은 호흡을 하면 폐에서 산소가 많이 들어오고 그 산소가 혈액에 실려서 온몸으로 퍼집니다. 특히 뇌로 가는 혈류량이 늘어나면서 머리가 맑아지고 집중력도 좋아져요. 기억력도 개선되고요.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이 이걸 증명했어요. 귀 자극과 호흡법을 결합해서 4주 동안 매일 2번씩 했더니 뇌혈류량이 평균 18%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참가자들이 머리가 맑아졌다, 기억력이 좋아진 것 같다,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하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 이 호흡법은 혈압을 낮추는 효과도 있어요. 깊게 숨을 쉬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혈관이 이완되고 폐에서 산소가 많이 들어와 혈액을 타고 온몸으로 퍼져요. 특히 뇌 혈류량이 늘면서 머리가 맑아지고 집중력 좋아지죠. 하버드 의대 연구에 의하면 귀 자극과 호흡법을 결합해서 4주를 하면 뇌혈류량이 평균 18% 증가한다고 합니다. 참가자들은 머리가 맑아졌다, 기억력이 좋아졌다, 아침에 개운하다 등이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호흡법은 혈압을 낮추는 효과도 있어요. 깊게 숨을 쉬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혈관이 이완되고 혈압이 자연스레 내려갑니다. 박영희 어르신 말씀, 아침에 늘 머리가 멍했는데 이제 개운해요. 혈압도 안정됐어요. 약 먹어도 안 내려가던 혈압이 이젠 정상이 되셨답니다. 여러분도 지금 해보세요. 귀 위아래 앞뒤를 빙글빙글 돌리고 귓볼을 주물주물 마사지해 주세요. 깊게 호흡을 내쉬어 보세요. 머리가 맑아지죠? 눈앞이 환해지는 느낌이 들죠? 자, 이제 세 가지를 합쳐서 해보세요. 하루 2분 통합 루틴이에요. 아침 일어나자마자 한 번, 자기 전 한 번만 하세요. 의자에 편히 앉으세요. 발끝 위아래로 5번 움직이면서 동시에 손도 비비고 손가락 꾹꾹 눌러주세요. 발과 손 동시에 자극하면 온몸에 혈액이 쫙 퍼져요. 손끝부터 발끝까지 따뜻해지는 걸 바로 느끼실 거예요. 귀와 호흡을 함께 귀를 살살 잡고 위아래 앞뒤로 당기면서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귀를 자극하면서 동시에 호흡하면 효과가 배가 된답니다. 뇌 혈류량이 더 많이 늘고 혈압이 더 많이 안정되죠. 이렇게 2분이면 끝이랍니다. 정말 간단하죠? 발끝, 손끝, 귀, 호흡 딱 2분이면 하루 종일 막혀있던 혈관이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잠깐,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언제 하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아침 일어나자마자 꼭 해보세요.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답니다. 또한 자기 전 우리 몸에는 하루 종일 쌓인 피로 물질이 혈관에 남아있게 되는데 자기 전 이 루틴으로 피로가 사라지고 숙면에 도움을 줄 수 있어 수면의 질이 30% 개선된답니다. 오래 앉아 있었을 때 TV를 2시간 이상 봤다거나 독서를 오래 했거나 바둑을 오래 뒀다면 그때 한번 해주세요. 식사 직후는 피하세요. 최소 30분 지난 후에 하셔야 합니다. 정말 효과 있나요? 궁금하시죠? 78세 박상철 어르신의 사례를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고혈압으로 10년 넘게 약 드셨는데도 혈압이 잘 안 내려가서 항상 160에 100이었다고 합니다. 의사 선생님이 약을 더 늘리자고 하셨는데 약을 계속 늘리면 나중에 어떻게 될지 고민이 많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속는 셈 치고 이 2분의 루틴을 시작하시기로 마음을 먹으셨습니다. 한 달만 해보자. 약은 그대로 드시면서 박 어르신은 꾸준히 실천하셨어요. 아침 한 번, 자기 전 한 번, 하루도 안 빠지고요. 그런데 일주일 후 아침에 머리가 좀 가벼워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2주 후 손발이 따뜻해졌어요 하시더니 4주 만에 혈압이 145에 90으로 내려갔다고 하셨습니다. 머리가 맑고 손발이 따뜻해서 밤에 잠도 잘 자고 계단을 올라가도 숨이 안 차고 신기해요 하시더군요. 8주 후엔 135에 85까지 내려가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 약을 조금 줄일 수 있었답니다. 미국 심장협회 대규모 연구도 있어요. 65세 이상 300명 대상으로 이 운동을 매일 2분씩 8주를 했더니 혈류 속도가 35% 증가하고 혈압은 위쪽 수치가 평균 12 정도, 아래쪽 수치가 7 정도 낮아졌으며 손발 저림 62% 개선되었다고 말이죠. 수면의 질 향상은 물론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18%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다시 정리해 볼게요. 이 운동이 효과 있는 이유 세 가지를 살펴볼게요. 첫째, 근육 펌프 작용. 작은 근육을 움직이면 혈관이 자극을 받아 피가 순환돼요. 둘째, 혈관 확장. 자극받으면 혈관 내피세포에서 산화질소가 나와 혈관을 넓혀줘요. 혈관 직경 평균 15% 증가한답니다. 셋째, 자율신경 안정. 귀 마사지와 호흡법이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혈압을 낮추고 스트레스를 줄이고 심장을 안정시켜요. 과학적 근거 확실한 방법이에요. 의학 논문으로 검증됐답니다. 그리고 이 운동, 예방뿐 아니라 이미 막힌 혈관도 개선시킬 수 있답니다. 혈관은 살아있는 조직이거든요. 계속 자극 주면 새 혈관도 만들어져요. 이걸 측부순환이라 해요. 막힌 혈관 옆으로 새 우회로가 생기는 거죠. 8주 이상 꾸준히 하면 검사에서 새 작은 혈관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잠깐 주의사항도 있어요. 꼭 지켜주세요. 첫째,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발도 손도 귀도 살살 부드럽게. 힘 주는 게 아니라 자극을 주는 거예요. 둘째, 하루 이틀 하고 쉬지 마세요. 최소 2주 이상 꾸준히 해야 효과를 봅니다. 처음 며칠은 변화를 전혀 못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일주일, 2주일 지나면 확실히 느껴요. 한 달은 하세요. 셋째, 통증 있으면 즉시 멈추세요. 어디 아프거나 불편하면 바로 멈추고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넷째, 물을 충분히 드세요. 혈액순환 좋게 하려면 피가 묽어야 해요. 하루 6잔에서 8잔은 드세요. 다섯째, 심각한 혈관 질환 있으시면 병원 치료를 먼저 받으세요. 심근경색, 뇌졸중, 협심증, 부정맥 있으시면 시작 전 담당 의사 선생님께 여쭤보는 것이 좋습니다. 약을 드신다면 절대 임의로 끊지 마세요. 이 운동하면서 약도 계속 드셔야 해요. 좋아지면 그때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깐 습관 만드는 팁 드릴 거. 알람 설정하세요. 아침 7시, 저녁 9시 알람을 맞춰 놓으세요. 알람 울리면 무조건 하는 거예요. 루틴과 연결하세요. 이 닦고 나서 바로 아침 식사 전에, 뉴스 보기 전에 매일 하는 행동과 연결하면 안 잊어버려요. 가족과 함께 하세요. 배우자나 자녀와 함께 하면 서로 챙겨줄 수 있어요. 기록을 남기세요. 달력에 동그라미로 표시를 하세요. 성취감이 생기고 동기부여가 돼요. 변화를 느껴보세요. 매일 아침 손끝 온도를 체크해 보세요. 따뜻해진 걸 느끼면 더 열심히 하게 되실 거예요. 정리할게요. 하루 2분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발끝 펌프 운동.
의자에 앉아 발끝 위아래로 10번. 둘째, 손끝 순환 마사지. 손 비비고 손가락 꾹꾹 손바닥 마사지 손목 돌리기. 셋째, 귀 자극과 호흡법. 귀 위아래 앞뒤로 당기고 빙글빙글 깊게 호흡. 아침 한 번, 자기 전 한 번. 딱 2분이면 됩니다. 혈관은 나이 들어도 충분히 다시 살아납니다. 60세든 70세든 80세든 상관없어요. 지금 시작하면 돼요. 수많은 연구와 사례를 통해 확인됐어요. 혈관은 살아있어서 자극 주면 다시 깨어난다는 걸요. 핵심은 꾸준함이에요. 하루 2분이지만 매일 하세요. 일주일이면 손발이 따뜻해지고, 2주면 머리가 맑아지고, 한 달이면 혈압이 안정되고 몸이 가벼워져요. 두 달, 세 달 계속하면 주변 사람들이 안색 좋아지셨네요. 건강해 보이세요 할 거예요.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니에요. 매일 2분, 내 몸 돌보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저녁 잠들기 전 한번 해보세요. 발끝, 손끝, 귀, 호흡. 내일 아침에도 한번 해보세요. 하루가 훨씬 가볍고 따뜻하게 시작될 거예요. 수많은 사례를 통해 확인됐어요. 수백 명의 어르신이 건강 되찾는 걸 봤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느냐 안 하느냐예요. 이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주변 어르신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니, 동네 어르신들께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댓글로 경험담도 나누어 주세요. 2주 했는데 손발 따뜻해졌어요. 한 달 했는데 혈압 안정됐어요. 이런 후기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관 나이를 되돌리는 음식 루틴을 알려드릴 거. 어떤 음식을 먹어야 혈관이 깨끗해지는지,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하는지 실전 레시피와 함께 자세히 알려드릴 거예요. 혈관 건강은 운동만으로는 부족해요. 음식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다음 영상도 꼭 봐주세요.